이렇게 떠주고 또 하나짜리 4개 뜨겠습니다. 바로 옆에 코에 하나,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하나, 둘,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셋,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4개 이렇게 떠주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코에다가 한번 빼서 두 줄만 빼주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여섯 번째 코에다가 한번 이렇게 갖고 두 줄만 빼주고요. 이 상태에서 세 줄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뜹니다. 한 개짜리 4개 뜨고요. 하나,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둘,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셋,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넷, 다음 다섯 번째 코에다가 한번 감아서 다섯 번째 코에다가 빼주고요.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한번 감아서 여섯 번째 코에다가 넣어주고요. 아이고, 한번 빼주고요. 이 상태에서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 뺑 둘러서 또 뜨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까지 뜨면 됩니다. 제가 한 번만 더 뜨겠습니다. 한 개짜리 4개 뜹니다. 바로 옆에 코부터 하나, 그 다음 바로 옆에 둘, 그 다음 바로 옆에 여기 셋, 그 다음 바로 옆에 네 번째 코까지 뜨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코하고 여섯 번째 코를 묶는 겁니다. 다섯 번째 코하고 이렇게 한번 떠주고요. 여섯 번째 코 한번 감아서 또 여섯 번째 코, 그리고 두 줄 빼주고요. 요럴 때 세 줄 한꺼번에 빼주고, 이런 식으로 뺑 돌려서 여기까지 제가 뜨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해갖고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이렇게 뜨다 보니까 여기가 한 코가 남았어요. 여기 네 코 뜨고 한 개짜리 네 코 뜨고 한 코가 남았어요. 그럴 때는 그냥 하나 떠주세요. 여기서는 줄일 수가 없으니까 그냥 하나 떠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 여기도 또 잇겠습니다. 여기도 사슬코 말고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 빼뜨기 해주고요. 빼주고 빼주고. 아이고, 이거 매듭이 너무 크네요. 잘라내겠습니다. 네, 잘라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아이고, 여기 와서 사슬코 3개 뜨고요. 일단 하나, 둘, 셋. 이번에도 맨 처음에 요 사슬코 뜬 코에다 하나 떠주고요. 하나 떠주고요. 두 번째 코하고 세 번째 코하고 잇겠습니다. 두 번째 코하고 한번 감고요. 또 바로 옆에 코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꺼번에 떠주겠습니다. 이게 코 줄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하나짜리 3개 뜹니다. 여기는 하나짜리 4개 떴는데요. 여기는 하나짜리 3개 뜨겠습니다. 바로 옆에 코에 하나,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둘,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3개, 한 개짜리 이렇게 3개 떴습니다. 하나씩 뜬 게 3개입니다. 여기 하나, 둘, 셋. 그 다음 네 번째 코하고 다섯 번째 코하고 둘이 묶어줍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코하고 이렇게 묶어주고 요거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 다음 또 하나짜리 3개 뜨겠습니다. 바로 옆에 코에다 하나, 둘, 그 다음 셋 뜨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코를 묶겠습니다. 네 번째 코하고 그 다음 다섯 번째 코하고 이렇게 하고 묶고요. 한꺼번에 뜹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 또 하나짜리 3개 뜹니다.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하고 다섯 번째 코하고 이어주고요. 한번 떠주고요. 또 한 번 다섯 번째 코 하고 이렇게 해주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다 한꺼번에 빼주고 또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뜹니다. 하나짜리 3개 뜨고요. 하나, 그리고 실 좀 풀러 놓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 개짜리 하나 떴습니다. 여기 두 개 묶었고요. 하나짜리 하나. 그 다음 바로 옆에 둘, 그 다음 셋, 세 개 떴고요. 한 개짜리 세 개 떴고 네 번째, 다섯 번째 거를 묶겠습니다. 네 번째 코 이렇게 떠주고요. 한 번 감아서 다섯 번째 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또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뜨겠습니다. 제가 또 여기까지 이렇게 뺑 둘러서 떴습니다. 이제 오므라들고 있습니다. 줄이니까 오므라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사슬코 말고요. 한길긴뜨기 위에 코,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둘, 셋. 이번에도 여기 사슬코 뜬 코에다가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바로 옆에 코하고 두 번째 코하고 세 번째 코하고 또 한 번 감아서 세 번째 코하고 이렇게 하고 둘이 묶어주고요. 이번엔 하나짜리 여기는 세 개 떴습니다. 여기는 이제 하나짜리 두 개 뜹니다. 하나, 바로 옆에 코에다 또 둘, 이렇게 두 개 떴습니다. 하나짜리 두 개 떴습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번째하고 네 번째하고 묶겠습니다. 세 번째하고 그 다음 네 번째 코하고 이렇게 묶겠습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또 하나짜리 두 개 뜨고요. 하나, 다음 바로 옆에 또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요 코하고 요거하고 두 개 묶겠습니다. 한 번 감아서 여기다 이렇게 한번 떠주고요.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 또 떠주고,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뜨면 됩니다. 지금 코를 계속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코에 또 하나짜리 두 개 뜹니다. 하나 뜨고 바로 옆에 또 하나 떠주고, 그 다음 요거랑 요거랑 묶겠습니다. 요 옆에 코랑 다 한 번 감아서 또 요 코랑 이렇게 묶겠습니다. 다 한꺼번에 떠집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또 하나짜리 두 개, 하나 떠주고 또 하나 떠주고, 그 다음 바로 옆에 코하고 바로 또 옆에 코하고 두 개를 이렇게 묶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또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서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또 떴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오므라들고 있습니다. 오므라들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잇겠습니다. 사슬코 말고요. 여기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로 잇습니다. 빼주고 빼주고, 그 다음 사슬코 3개 뜨고요. 이번에 하나 둘 하나 둘 줄이겠습니다. 요 사슬코 뜬 자리에다 일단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바로 옆에 코하고 요 코하고 두 개를 줄이겠습니다. 한 번 떠주고요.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번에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입니다. 바로 옆에 코에 한 코 떠주고 그 다음에 두 코 줄입니다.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하나 빼주고요. 빼주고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또 하나 빼주고요. 이렇게 해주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한 번만 떠주고요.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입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하고 한 번 빼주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하고, 이런 식으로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입니다. 두 코는 줄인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한 코, 떠주고요. 그 다음 바로 옆에 코하고 두 코 요거 줄여줍니다. 이렇게 하고 한 번 감아서 또 바로 옆에 코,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나갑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코 떠주고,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두 코 줄입니다. 이거 하나 떠주고요. 다음 한 번 감아서 또 바로 옆에 코에다 이런 식으로 또 계속 뜨면 됩니다. 제가 또 여기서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떠갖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다 좀 솜 좀 놓겠습니다. 제가요. 제가 이렇게 솜을 넣습니다. 안에다가 요거를 이제 잇겠습니다. 여기도 여기를 요거 사슬코 말고요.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를 있는데요. 이번에는 실바꿈을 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이제 빨간색으로 실바꿈. 여기 빨간색 제가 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주고요. 빼주고 빼주고 그 다음 사슬코 3개 뜨겠습니다. 사슬코 3개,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그냥 뜹니다. 요 사슬코 뜬 자리에다가 하나 떠주고요. 사슬코 뜬 데에다 하나 떠주고요. 각 코마다 하나씩 뜹니다. 각 코마다 한 코에 하나씩. 여기는 코 줄이는 거 없습니다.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또 바로 옆에 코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또 좁아져 갖고 뜨기가 힘들습니다. 이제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각 코에 하나씩만 뜨면 됩니다. 각 코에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요것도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떠갖고요. 제가 뺑 둘러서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떠갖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또 여기서 또 흰색 실로 실바꿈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슬코 말고요. 사슬코 말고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로 요거 이어줍니다. 빼뜨기로 빼주고 또 흰색 실 한 줄 또 뜹니다. 사슬코 3개 뜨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여기 사슬코 뜬 자리에다 하나 떠주고요. 또 똑같이 뜹니다. 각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뜹니다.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흰색, 빨간색 이렇게 뜹니다. 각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뜹니다. 또 여기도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떠갖고 이렇게 하나씩 떠갖고 제가 또 여기 이렇게 뺑 둘러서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각 코마다 하나씩만 뜨면 되니까요. 여기까지 제가 뜨겠습니다. 제가 또 흰색을 이렇게 한 단을 떴습니다. 이렇게 한 단을 또 떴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제 빨간색, 아이고 실이 꼬이니까 나아가면서 떠야 돼. 네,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또 한 단 떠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또 실 바꿈 합니다. 여기도 사슬코는 안 뜨고요. 사슬코 안 뜨고 여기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면서 잇겠습니다. 요거 코가 안 들어가네요. 예, 빼뜨기 해주면서 잇겠습니다. 빼주고 그 다음 요거도 빼주고 사슬코 3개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요거는 이제 어차피 잡아당겨지니까요. 그 다음 여기다 보면 사슬코 뜬 자리에다 하나 또 뜹니다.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한 코에 하나씩 뜨면 됩니다. 각 코에 하나씩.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것도 각 코에 하나씩 하나씩 계속 뜹니다. 또 여기도 바로 옆에 코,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뜹니다. 다음 또 바로 옆에 코. 그러니까 각 코마다 하나씩 여기도 뺑 돌려서 뜨면 됩니다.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뺑 돌려서 여기까지 제가 또 뜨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이니까요. 제가 이렇게 빨간색, 빨간색, 하얀색, 빨간색 이거는 똑같은 방법으로 떴습니다. 이렇게 이제 또 이제 빨간색은 끝났습니다. 흰색 실로 뜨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제 이렇게 떴습니다. 그럼 이제 또 여기 보면은 사슬코 말고요. 앞에 요 사슬코 말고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로 잇겠습니다. 이제 흰색 실입니다. 빨간색은 끝났습니다. 빼주고 빼주고 사슬코 3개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제 빨간색 실은 끊어내겠습니다. 빨간색 실은 끊어내겠는데 조금 길게 끊어갖고 안에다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안에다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코를 한 코에 두 코씩 뜹니다. 한 코에 두 코씩. 여기 이제 요 모양이니까 여기가 조금 벌어졌습니다. 여기가 좀 큽니다. 그래서 한 코에 두 개씩, 한 코에 두 개씩 뜨는데 요 빨간색 실을 안에다 넣고 뜨겠습니다. 여기 사슬코 뜬 코에다가, 사슬코 뜬 코에다가 두 개 뜹니다. 한길긴뜨기 두 개 뜹니다. 하나, 또 한 번 더 뜹니다. 여기 떴던 자리에다 한 번 더 뜹니다. 아이고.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두 코, 한 코에 두 개씩 뜹니다. 한 번 뜨고요. 아이고, 또 한 번 뜹니다. 여기다. 이제 끝나갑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두 코, 한 번, 또 한 번 더 뜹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두 코, 한 코에 두 코씩 뜹니다. 아이고, 잡기가 조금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두 코, 하나, 또 한 번 더, 또 한 번 더 뜹니다. 각 코마다 두 코씩 뜹니다. 바로 옆에 코에 또 두 코. 이렇게. 이렇게 보면 한 코에 두 개씩 떴습니다. 이렇게 한 코에 두 개씩, 이렇게 한 코에 두 개씩 떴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뺑 돌려서 여기 한 코에 두 개씩 뺑 돌려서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한 코에 두 코씩 뜹니다. 제가 뺑 돌려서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까지 떴습니다. 한 코에 두 코씩, 하나에 두 코씩 이렇게 떴습니다. 뺑 돌려서 떴습니다. 그럼 이것도 잇겠습니다. 여기 사슬코 말고요. 사슬코 말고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다 떠갑니다. 이제 다음 빼주고 빼주고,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뜨고요. 이번엔 코를 줄이겠습니다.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입니다. 이 사슬코 뜬 데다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바로 옆에 코하고 코하고요. 한번 떠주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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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제가 잘라내겠습니다. 이게 매듭이 커갖고 이렇게 잘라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 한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 이렇게 갖고 빼주고, 그 다음 이 세 줄을 한꺼번에 빼줍니다. 줄이는 겁니다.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입니다. 바로 옆에 코에 한 코 떠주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코하고 요거하고 한번 감아주고요. 또 바로 옆에 코하고 이렇게 갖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한꺼번에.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한 코, 그 다음 코에 한번 빼주고요. 이렇게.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한번 빼주고, 그 다음 한꺼번에 빼줍니다. 한 코, 두 코입니다. 한 코, 두 코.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한 코. 그 다음에 두 번째 코하고 세 번째 코하고 한꺼번에 빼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렇게 한 코, 그 다음 바로 옆에 코하고, 그 다음 바로 옆에 코하고 이렇게 코를 줄입니다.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입니다. 제가 이런 상태로 제가 이렇게 떴습니다. 이 상태로 이렇게 뺑 돌아서 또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여기까지 떴습니다. 그 다음 이제 사슬코 또 말고요. 여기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고요. 빼주고 빼주고 이제 이번에는 이제 둘둘둘입니다. 둘둘둘 줄여 나가겠습니다. 사슬코 3개 떠주고요. 네, 요 사슬코 뜬 코에다가 하나 떠주고요. 이렇게 두 줄 빼주고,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다 또 한 줄 빼주고, 둘둘 줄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해갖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가 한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한번 해갖고 떠주고요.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또 이렇게 하고 둘둘 이렇게 줄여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떠주고요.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한 번 또 떠주고, 이럴 때 한꺼번에 빼줍니다. 또 똑같은 방법입니다. 바로 옆에 코에 한 번 빼주고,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한 번 빼주고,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여기 끝까지 뜨면 됩니다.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그리고 한 번 빼주고 한꺼번에 뜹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뺑 돌려서 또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떴습니다. 둘둘둘 해갖고 여기 끝까지 떴습니다. 그럼 여기서 잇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슬코 말고요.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이건 조금 잡아당기고요. 빼주고 빼주고 사슬코 일단 하나 떠주고, 여기는 한길긴뜨기 뜨기도 그렇고요. 여기는 짧게 뜨기로 뜨면서 코를 줄이겠습니다. 바로 옆에 코에 하나 빼주고요. 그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하나 빼주고, 그리고 한꺼번에 떠줍니다. 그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하나 떠주고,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딱, 아이고, 바로 옆에 코에 또 하나 빼주고요. 조금 구멍이 작아서 뜨기가 힘듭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하나 빼주고, 그 다음 또 하나 빼주고요. 뺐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바로 옆에 코에다 하나 빼주고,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구멍을 메꿔 나갑니다. 바로 옆에 코에 하나 빼주고, 여긴 다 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하나 빼주고, 아이고, 이렇게 구멍이 다 메꿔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한꺼번에 빼주고, 이제 이렇게 보니까 구멍이 없습니다. 그럼 반대편에다가 하나 이렇게 해주고요. 구멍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하나 또 꽂아서 이제 끝맺음 하겠습니다. 하나 이렇게 하고 한번 빼주고 쭉 끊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끊겠습니다.
이렇게 끊고 요거는 안에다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안에다 넣어주면 됩니다. 아이고, 또 안 쫓아옵니다. 네, 이렇게 갖고 넣어주면, 아이고, 아이고. 흘러나오면 안 되는데. 요게 또 일반 실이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렇게, 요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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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반 실이라. 이렇게 갖고 제가 이거를 떴습니다. 볼링핀 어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